지금부터는 백제문화제 웅진성 퍼레이드 플랜카드를 들고 참여하는 공주시에 있는 주민들의 모습입니다. 이어서 들어오고 있는 내용은 얼마 전에 발굴된 등잔의 모습입니다. 등잔을 앞세운 주민들이 힘차게 들어오고 있습니다. 주민들의 모습입니다. 첫 번째로 들어오는 유성동 사람들의 모습입니다. 등잔의 모습이 아름답습니다. 유성면 주민들의 모습입니다. 여기는 백제의 의복을 입고서 출연을 하셨습니다. 이어서 들어오는 동네는 웅진동 사람들입니다.
이 춤사위가 아주 그럴싸합니다. 남녀노소 할 것 없이 한결같은 웅진동 주민들의 모습입니다. 이어서 들어오는 동네는 공주시 이인면 주민들의 모습입니다. 이인면에는 한 소년 장부가 말을 타고서 칼을 들고 있는 모습이 늠름해 보입니다. 옛 수레에다가 집을 싣고서 애기들이 타고서 보고 있습니다. 신풍면은 쌀이 좋기로 소문이 나 있는가 봅니다. 한 참가자가 쌀을 지고서 가시는 모습입니다. 이어서 들어오는 동네는 공주시 신풍면 사람들입니다. 신풍면 사람들은 현대적인 감각으로 조명을 한 것 같습니다. 신풍면에 고추가 많이 생산나고 고추를 보이고 있습니다. 고추 농사가 상당히 잘 되는 곳이 신풍면인가 생각이 듭니다. 남녀노소 할 것 없이 아주 흥겹게 춤사위를 보여주고 있습니다. 국회의원 박수현 씨입니다.
네, 박수현입니다.
아, 예, 예.